그냥 뭐 숫자 두 개 선택하는데 작은 수를 확률 변수. 쉽지?
1 1부터 4까지?
1, 2, 3, 1, 2, 3, 4. 1, 2, 3, 4밖에 가능하지?
예, 밖에 가능해요.
이거 끝. 근데 제일 작은 수가 4가 되려면 어떻게 뽑아야 돼?
5C 2분의 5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일단 전체 몇 가지야? 5C2지.
네.
전체는 5C2잖아.
네.
5C 2분의
뭐야?
얘는 1이지.
예.
제일 작은 수가 3이 되려면 3은 뽑아놓고 나머지 수가 4, 5 하나잖아.
예.
그러니까 5C 2분의 2일 거 아니야.
예.
5C 3분의 뭐겠어? 2 뽑아놓고 뭐 이렇게 되겠지.
3. 예. 네.
끝. 그 다음 2번은?
이건 뭐야?
이건 그냥 눈만 잘 뜨면 되겠네.
6?
9는 페이크.
9는 구래요.
그 필요가 없지. 주사위 던지는데. 교점의 개수를 그냥 눈만 좀 잘 세면 돼. 이거.
1 대다.
교점이 두 개 생길 때도 있지. 네 개 생길 때도 있고 여섯 개 생길 때도 있잖아.
맞아요.
두 개 생길 때가 몇 번 언제야? 주사위 뭐랑 뭐 나왔을 때?
두 개, 뭐가 나올 때요?
교점 두 개일 때.
5.
5 나왔을 때.
5랑
5밖에 없.
5밖에 없는데.
아니야, 6도 있잖아.
6이 5. 아.
6이 선이 없죠.
아니, 그 위에.
아, 그러네. 6이네.
6이 어딨어?
아니, 6은 내가 그어야지.
그려야지.
주사위 던졌을 때 6.
5. 아, 그럼
주사위가 6개니까.
그래, 왜 6은 안 나와? 6은 안 해.
그러네.
생각도 안 해.
6분의 2야.
뭔가
이걸 왜 생각도 안 해?
생각도 안 했어.
생각을 내심처럼 하는
그 다음 교점이 4개 찍히는 순간이 1과 1, 3, 1, 3, 4 있나?
아.
예.
1, 3, 4. 그러니까 3번이니까 6분의 3. 교점 6개 찍히는 순간이 딱 한 번 있지.
예.
거기 이 라인 있잖아. 이 라인에 교점이 6개 찍히잖아. 6분의 1. 표 작성 끝. 3, 4, 5는 안 해. 3, 4, 5는 안 하고. 그다음 6번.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문제 읽어봐. 6번.
어. 뭐야? 표.
1부터 n까지가 있는데 4장 꺼낼 거래. 근데 그중 가장 큰 거. 그럼 확률 변수 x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건 얼마야? 응? 확률 변수 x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거
예, 1.
얼마야? 지금 숫자가 1부터 n까지 준비돼 있잖아.
예.
여기서 4장 꺼낼 건데
네.
이 4장 중에서 가장 큰 거를 확률 변수 x로 잡았으니까 아무리 x가 작고 싶어도
네.
1, 2, 3, 4 뽑았을 때
1.
아니 제일 큰 수, 4장에서 가장 큰 수.
4. 4.
그래 4. 아무리 작아도 4. 5. 그러면 제일 크면
N.
n까지 가능하겠지. 이렇게 표 작성하라는 얘기야. 근데 그러면 K라는 건 어떻게 될까? 제일 큰 수가 K려면은 K 이후로는 뽑으면 안 되지.
네.
그럼 K는 뽑아놓고 시작해야 되지. 그럴 거 아니야. K는 뽑아놓고 나머지 몇 장 중에서 K보다 작은 몇 장 중에서 얘 확률 생각해보자고. 제일 큰 수가 K려면 여기는 뽑으면 안 되잖아. 얘는 뽑아놓고 여기서 몇 개 더 뽑아야 돼.
AC4.
어? K-1C 3 더 뽑아야 되지. 총 4장 뽑을 거잖아.
K 뽑고요.
K는 뽑아놔야지.
네.
제일 큰 수가 K니까.
네.
그리고 더 큰 수는 뽑으면 안 되고.
아, 네.
뭔지 되지? 어. 그러니까 이때 확률은 어떻게 되겠어? 전체는 몇 장이고 전체는 NC 4분의 K가 최대이려면은 K는 뽑아놓고 나머지 그래 K 빼기 1C 3 이렇게 되지.
K 빼기 1 C3.
그래서 가에 들어갈 게 뭐라는 거야? 이게 가지.
음.
그 다음 이거 그 다음 밑에는 뭐 많이 적혔잖아. KCR은 이거 쌤이랑 했던 건데 따로. 이거 기억나? 이거 로그처럼 기억하랬잖아. K가 앞으로 가고 이게 밑으로 가면 하나씩 뗀다고. 이거 로그처럼 기억하라고. 아니면은 이걸 여기다 곱해가지고 R 곱하기 이거 한번 빨리 빨리 기억해봐. 쌤이 스토리로 기억하라는 거 있었잖아.
한 명 뽑고
그래, 그 대표 선수 있잖아, 주장.
안 뽑고.
일단 K명 중에서 R명 뽑아.
네.
K?
네.
어? 주전 선수 R명 뽑아. 대표 한 명 선택해는 가지수는 먼저 뭘 뽑아놓고? 주장 뽑아놓고 몇 명 더 뽑아, 주전 선수.
네. 남은 애들.
이거 했던 거잖아, 옛날에.
맞아요.
이건 로그처럼 기억하고 이거는 스토리로 기억하고 하랬던 거잖아. 맞지? 이거 이 표현 나왔지? 그러면 거기 이제 우리 가를 찾았잖아. 가를 누구라고 찾았어? 이거라고 찾았지? 그러니까 가 앞에 얼마 곱해놨어 지금 거기에? 표 봐봐.
네.
가 앞에 K 곱해놨지?
네.
이거 뭐랑 똑같을까?
그, 저거.
대표 먼저 뽑아놓고
네.
몇 명 더 뽑은 거야? 3명 더 뽑은 거지. 그러면 총 원래 몇 명 뽑아놓고
KC4.
KC4 곱하고 그 4명 중에서 누구 뽑는 거? 4. 이게 나잖아 지금.
아.
그러니까 미리 공부 안 해놓으면 이게 딱 시험 볼 때 뭐지 하겠지 이거.
네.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어떻게 해야 돼요?
만약에 모르면 그 위에 거 봐야지 힌트. 저거 줬잖아.
개념.
저거 줬잖아. 다행히 배려를 해줬잖아.
네.
그럼 이걸 보고 이건 알아서 추론해야지 이거는.
음.
근데 우리는 이런 거 없어도 이거 나와야 된다고. 없어도. 뭔지 알겠지? 이런 것 때문에 쌤이 옛날에 알려준 거야. 이런 종종 나오니까. 그래서 이제 확률 계산은 우리 이제 끼리끼리 곱한 다음에 다 더하잖아. 얘랑 얘랑 곱해서 다 더할 거지.
네.
곱해봐. 그러면 시그마 K는 몇부터? K는 4부터 N까지 이거 끼리끼리 곱하면은 이거지. 방금 얘를 누구로 고쳤었어? 방금 여기서.
저.
아, 확률 대시, 아, 확률 이것도 써야지. 잠깐만. 확률 이거 확률 변수 곱하기 그거에 대한 확률이잖아.
네.
그러니까 NC4분의
K.
이건데 상수는 빼 앞으로.
무언장.
이건 상수잖아.
NC상?
이건 앞으로 빼고, 이건 앞으로 빼고 얘는 누구로 고쳐질 수 있어 방금?
KC상.
이걸로 고칠 수 있지.
어?
여기 이 두 마리를 여기로 고쳐 쓸 수 있었잖아 방금.
아, 네.
그러면은 앞으로 빼내고 NC 이건 앞으로 빼내고 쟤는 누구로 고쳤어?
4 곱하기.
4도 앞으로 빼낼까?
네.
이거지? 이것도 했던 거야, 쌤이랑. 여기 뭐가 일정해?
4.
뒤에가 일정하고 지금 4부터 어디까지 넣는데? 4부터 n까지 넣는 데지. 그러면 이렇게 더한 건 얘다잖아. 4 넣어봐. 4C4. 5 넣어봐. 5C4. 제일 마지막은 n 넣으면 이렇게지.
NC 네.
이렇게 다 더한 건 얘다 지었잖아, 결과가.
N 플러스 1CO.
그렇지. n 플러스 1C 뭐야? 그럼 얘가 싸잡아서 뭐로 바뀌는 거야?
N 플러스 1CO.
그럼 답 다 나온 거야.
아, 2학년이에요?
빈칸 나머지 다 채우면 알아서 돼.
네.
그렇게 뭐 만만한 문제는 아니지, 실전에서.
네.
어?
못 풀 것 틀릴 것 같은데.
그럼 10번. 지금 잠깐 뒤로 넘겨서 10번. 이거 오답률 엄청 높았어, 이거. 이 당시에.
이거 어떻게 맞춰요?
아니, 이거 지금 풀 거. 10번. 뒤로 넘겨서 이거 별거 아닌 문제인데 엄청 틀렸어, 애들이.
10번? 이게 왜요?
이거 이때 시험 중에 오답률 top 2 문제였나 그래, 이거.
8번이네.
나영에서인가? 이게 오답률 두 번째로 높은 문제 중에 하나였어. 킬러보다 더 높았어, 이게. 이거 아니, 왜 그런지 몰라. 이거 아무것도 아닌 문제인데.
선생님은 안 틀리셨어요?
아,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이런 허접한 문제.
허접하다.
뭐죠?
호접이 뭔지 알아?
쌤, 저 웬만한 거 아니면 안 틀려.
호접기. 호접이 뭐야? 웬만한 거 아니야.
쌤 틀리고 싶어 좀. 어? 웬만한 거 아니면 안 틀려.
계산.
계산은 좀
네, 계산을 못하면서 수학을 잘한다고 할 수 없어요.
아니야. 계산력이 다가 아니야.
사촌 동생 그 세 자릿수 곱하기 세 자리 곱셈 하는 거 도와줬는데 틀렸어요.
응. 암산으로?
네, 아니.
아, 네가?
썼는데 <laughs> 쪽팔렸어요.
안 틀린 척 해야지.
갑자기 이상하다 그래. 뭐야 얘?
Y가 왜 나와요, 갑자기?
그냥 새로운 확률 변수 y를 설정한 거야.
아, 그래.
정말 자세히 풀면 이거야. 어? X가 확률 변수 될 수 있는 게 얼마래? 1, 2, 3, 4, 5지. 그치?
네.
확률의 합은 얼마야?
1이요.
근데 지금 y도 준비되어 있다는 거야. Y도 확률 변수 될 수 있는 게 얼마? 1, 2, 3, 4, 5지. 확률의 합은 1이야. 근데 x랑 y의 확률 관계가 주어졌잖아.
그거 어디서?
예? 예를 들어 여기가 P1, P2, P3, P4 이렇게 되어 있다면 얘네들 아유 공간이 좀 좁다. 와이퍼 다시. 얘는 확률이 어떻다는 거야? 얘에 비해서 어떻게 하겠대? 문제 읽어봐.
반.
Y의 확률은 X에 비해 어떻게 하겠다? 반띵하고 10분의 1 더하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2분의 1 P1 더하기 10분의 1 하겠다고 이렇게. 여기도 2분의 1 P2 더하기 10분의 1. 지금 요런 상황이야.
걔가 1이다. 아니, 어? 이거 어디서?
여기까지 되지? 그냥 확률 관계가 2분의 1 하고 10분의 1 더하래잖아.
음,
<clears throat> 그러면 이런 확률 분포표라고 y는. 자, 그러면 마지막 구하라는 게 y의 평균이지.
네.
누구의 평균 알려줘 놓고 x의 평균 알려줘 놓고 얼마라고? 4라고 알려줘 놓고 y의 평균 구하래잖아. 근데 이거의 평균은 끼리끼리 곱하는 거잖아, 맞지? 이거 시그마로 쓰면 어때? 시그마로 쓰면 끼리끼리 곱하는 거니까 시그마 뭐 KPK 적을 수 있지.
맞아요.
K는 1부터 5까지. 얘를 시그마로 쓰면 어때? 끼리끼리 곱한 다음에 더하는 거. Y의 평균은 끼리끼리 곱해봐. 그럼 K 곱하기 확률이 어떻게 돼? 2분의 PK 더하기 10분의 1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이거 시그마 분배하면 이거 사용할 수 있지.
음,
뭔 말인지 이해되지? 이거 2분의 1은 앞으로 빼낼 수 있잖아.
네. 네.
이거 2분의 1은 앞으로 빼내면 얼마고? 2분의 1 곱하기 그러면 KPK가 얼마래? KPK가
4.
4고 여기는 시그마 이렇게 상수잖아.
네.
이거 이렇게.
5, 2분의 5, 5 곱하기
그러면 더하기 10분의 1에다가 얼마 곱하면 돼? 1부터 5까지 더한 거? 15지. 이거 1, 5, 2.
음,
풀이 두 줄밖에 안 되잖아.
이,
그러니까 이 문장을 읽고 이걸 생각해야 되는데 요 표를 이걸 안 하고 그냥 뭐야 y가 왜 나와?
네. 철학.
막 y가 왜 나와? 막 이렇게 하면은 안 풀린다고.
예.
좀 이렇게 문장을 이렇게 좀 적으라고. 적는 순간 풀리잖아. 딱 하나만 더 보고 진도 나가자. 8번. 셋이 하나가 되었어. 셋이 모두 한 문제도 안 풀었어. <laughs> 지원아, 센은 했지, 센?
네.
거기 단도 읽어야 돼, 단. 단, 각 경우가 선택되는 확률은 동일하다.
얘도 표 그려야 돼요?
표 그려야지. 지금 점프라는 건 이해했지? 점프. 얘가 어떻게 가겠대?
네. 플러스 1.
이렇게 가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가던가 아니면
둘 다.
이런 걸 점프라고 한대잖아, 문제에서. 이 셋 중에 하나를 반복해서 어디에서 어디까지 출발한다. 0에서 4,3 이 얘기지. 여기서 여기까지 갈 거잖아.
네.
그치? 근데 아무리 빨리 가면 점프 몇 번 만에 갈 수 있어. 아무리 빨리 가도.
7번.
아니, 제일 빨리 가면.
네? 4번.
제일 빨리 가면 4번 만에 갈 수 있지 않아?
아,
이걸 최대한 많이 선택하면 될 거 아니야.
세 번.
그러니까 이러면은 4번만 해도 갈 수 있지.
네.
그래서 K가 얼마야? 점프 횟수 가장 작은 거 K가. 그래, 이렇게 하라고. 확률 변수 이제 표 만들자. 4, 5, 6. 제일 느리면?
7.
왜 7이지? 제일 느리면?
가로로 다 가로로 세로.
대각선 안 가고. 그래, 그렇게. 그러면 정답은 지금 총 가지수는 어떻게 세면 되냐면은 일단 이 노란색 이 4번 만에 가는 가지수는 몇 가지 생겨?
한두 가지.
아니, 아니냐.
음,
이렇게도 되잖아.
음.
결국은 이 대각선과 가로 줄 세우는 거잖아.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수는 얼마야?
두 가지.
어? 그러니까 이거 가지수, 아, 왜 두 가지야?
세 가지.
아, 왜 세 가지야?
세 가지 아니야?
아, 이거 세 개랑 이거 배열하라니까 네 가지잖아.
왜 네 개야? 아, 맞아, 맞아.
아, 이거 배열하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사시. 아니, 사시 1, 사시 1.
사실 네 가지잖아.
네 가지.
아,
네 가지, 알겠지? 얘는 몇 가지? 얘는 뭐 배열하면 돼? 이번에는
가로 두 번. 가로 세로 두 번.
대각선 두 번.
이렇게 이거 두 번만 사용하고 이거 배열하면 되잖아.
나머지 세 번. 저런 거 어떻게 해?
같은 거 중에서
그러면은 이거 두 개랑 이거 두 개랑 이거 배열하면 되지.
팩으로 나눠야 되나? 네.
네,
그러면은 5팩을
2팩, 2팩.
2팩 2팩
그래, 그렇게 하면 되잖아. 5팩을 이렇게 하면 이제 감 잡았지. 이제 여섯 번은 어떻게 하면 돼?
한 번.
6팩.
이거 한 번 가고 땅, 땅, 땅 이렇게 가면 되잖아.
네.
그러면은 이거 한 번이랑 가로 세 번이랑 이거 하면 되지. 이거니까 몇 가지? 6팩을
3팩, 2팩.
3팩 2팩
3팩, 2팩. 얘는 바로 하자. 뭐랑 뭐 하면 돼. 그냥 가로 4개랑
두 개.
3개. 세로 3개.
세로 3개니까 7C3이지.
아니지. 어?
빨리 한 번 알려줬잖아. 가로 세로 더하면 7이잖아. 7C3.
마지막 거.
저런 걸 언제 했지 표정이야. 아니, 지금 이거랑 이거 배열하면 되잖아. 이거 배열하는 거 7팩을 뭘로 나누면 돼? 7팩을 4팩 3팩이잖아.
아, 맞아. 빨리 하는 거.
쌤이 느낌표 3개면 조합수라고 했잖아.
맞아, 맞아.
어? 빨리 하는 방법은 7, C 둘 중에 작은 거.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얘 바로 얼마야? 마지막 거는.
7, C, 4.
이거 다 더한 게 문제에서 n이야. 이 경로 총 가지수.
오.
그치?
거기 답안에 들어갈 게 이거라고 다 더한 거. 그러면은 얘는, 그러면 각각의 확률은 어떻게 돼? 전체 n분의 이거 얼마? 4. 이것도 전체 n분의 이거 하면 되겠지? 대략 얼마야? 120을 4로 나누니까 30. n분의 이거 720이지? 이걸로 나누면 뭐 60 나오겠다. 여긴 n분의 얘는 35. N은 이거 다 더하면 될 거 아니야. 다행히 요 계산은 안 시켰어. 맞지? 지금 다만 찾으려잖아, 나랑. 좀 이런 계산 거의 다 봐봐. 43분의 257 이건 안 시켰잖아. <clears throat> 그냥 여기만 채우라고. 어렵긴 해도 이거 못 풀 정도는 아니네 이렇게 느낄 거야. 어렵긴 해도. 그럼 이항분포 원지만 얘기하고 쉬자.